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4장입니다. 424장 찬송합니다. 424장 찬송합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사랑 주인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의 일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잠언서를 봅니다. 잠언 3장 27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잠언 3장 27절에서 35절 <clears throat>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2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일컫는 짐승이 갖다가 다시 오라 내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네 이웃이 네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내 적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35절 함께 봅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당은 수치가 되니라. 아멘. 솔로몬의 잠언을 작년에 시작하면서 이 솔로몬의 내용은 관계를 다루는 말씀이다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우리가 잠언서를 처음 봤을 때 이 솔로몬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올바른 관계를 다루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인지 우리에게 알려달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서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10계명, 우리에게 주어진 10계명을 요약해 주신 말씀이에요. 잠언서도 같은 내용입니다. 우리가 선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둘 다 중요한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하고 사람들 사이에도 우리가 참 좋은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 어떻게 좋은 이웃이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사는지 매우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에게 있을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죄를 말할 때 누락죄라는 것이 있고 위임죄가 있습니다. 누락죄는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았을 때 누락죄라고 합니다. 빼먹는 것이에요. 위임죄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할 때 이 죄를 말하는 것이에요. 27절에서 나오는 말씀, 27절, 28절 특별히 나오는 말씀을 볼 때 누락죄죠. 한 절씩 한 절씩 봅니다. 27, 28절은 연결된 이 구절인데, 도울 힘이 있을 때에 도와라 하면서 솔로몬이 아들에게 가르칩니다. 너에게 도울 힘이 있을 때 도와라. 여기에 강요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웃이 필요한 것이 내 손에 있다면, 내 이웃이 무엇이 필요해야 하는데 그것이 내 손에 있다면 그는 그것에 대한 권리가 있다 하듯 말씀을 하십니다. 마치 그 물건에 내 이웃의 이름이 적혀 있음 같이, 이름이 적혀 있으니 내 이웃에게 주어라 하는 말씀이에요. 몹시 이 급진적인 말씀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안 하잖아요. 내 것은 내 것이고 네 것은 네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기를 네가 도울 수 있거든, 너의 손에 이웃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 도와라 말을 합니다. 왜냐? 그것은 그 사람 거이기 때문에 주어라 합니다. 계속해서 28절에 이 더디 주는 것은 안 주는 것보다 못하다 하듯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라 합니다. 즉시 주라는 것이에요. 할 능력이 있으면 필요한 이웃에게 급히 주라는 것이에요. 빨리 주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절망적일 때 몹시 고통스럽잖아요. 얼마나 아픕니까? 갈급하고 얼마나 필요한데, 내 이웃이 필요할 때 급히 주어라. 이 급할 때 얼마나 기다리는데 기다리게 하지 말고 빨리 주어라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이웃과 좋은 관계를 가지게 하는 것이에요. 29절에 계속해서 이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데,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하는데, 이 평안히 산다는 것은 믿고 산다는 것이에요. 너희 이웃이 너를 믿고 사는데, 염려 없이 살고 있는데 평안히 사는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크면서 저희도 그런 말씀 많이 들었어요. 부모님들한테 많이 듣죠. 자주 듣던 말이에요. 절대로 신세지지 말고 피해 끼치지 말고 덕을 끼치며 살아야 한다, 살아야 한다 늘 말씀하시잖아요, 부모님들이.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신용을 잃으면 다시 찾기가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신용을 잃게 되면, 요즘 특별히 요즘 사회에 cancel culture라 그러죠. 실수하면 완전히 사회에서 지워버립니다. 활동을 못하게 해버립니다. 무서운 세상이에요. 그러니 옆에 이웃이 나를 믿고 있는데 그 믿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30절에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합니다. 남을 비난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너에게 악을 행하지 않았는데 그를 비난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에요. 참 무슨 일을 하지 않았는데, 무슨 잘못을 행하지 않았는데 비난받는 일, 누명 쓰는 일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너무나도 고통스럽잖아요. 내가 그러지 않았는데, 나는 그런 생각도 없었는데 오해하고 그걸 가지고 참 문제를 만들고 할 때 얼마나 가슴이 깨집니까? 몹시 쓸데없는 싸움이기에 오해하는 것 조심하고 추측하는 것 조심하고 확실하지도 않은데 저 사람이 그랬을 거야 하고 비난하는 것, 이런 것들 조심하라 하는 것이에요. 특별히 이런 것을 가지고 가십할 때 남에게 이런 걸 전달해 가지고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일, 그런 일 하지 마라 하는 것이에요. 쓸데없는 싸움이라는 말씀이에요. 31절에 계속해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하는데, 이 포악한 자, violent person이에요. 영어로는 violent person, bully, 요즘에는 bully라 그러죠. bully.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자들. 이 신체적으로 폭력만이 아닌 말로 심리적으로 폭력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것이에요. 이런 자들, 우리가 눈에 보기에는 강한 사람들 같지만, 그리고 다 가진 것 같지만 부러워할 것 없다 말씀을 해줍니다. 이런 자에겐 이 배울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피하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따르는 행위라고 되어 있는데 행위는 길이에요. 그들이 따르는 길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따라가지 마라. 따라갈 필요도 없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다 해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위에 된 말씀에서 이제 계속 말씀이 흘러나오는데 32절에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말씀을 합니다. 이 악한 자와 정직한 자, 하나님을 따르는 자, 하나님을 버리고 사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를 계속 비교해 주는데, 여기에 패역한 자, 악한 자, 잘못된 길을 걷는 자를 말씀해 주는 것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가증된 자로 여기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미워하신다. 받아주지를 못하신다.
하지만 여기에 정직한 자라고 했는데 정직한 자는 덕스러운 자, 바른 길을 걷는 자는 하나님께서 아신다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알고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을 아는 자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알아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아시기 때문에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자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악인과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셔서 멀리 하시지만 이 덕스러운 자, 의로운 자, 정직한 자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 함께 하신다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잘 따르는 자와 어기는 자를 계속해서 비교해 주는데 33절에 보니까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을 것이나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말씀을 해줍니다. 우리가 잠언서를 계속 보면서 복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는데 여기에 나오는 복, 우리가 잘 아는 장수, 건강, 부하, 행복, 평화 이런 것들이죠. 하나님의 참 말씀을 잘 따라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것들, 이런 복들은 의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더해주지만 악인에게는 그들에게 저주를 하신다. 저주가 뭐예요? 이것들의 정반대이잖아요. 반대의 것들을 악인에게 줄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함을 누리며 사는 자와 버림을 받은 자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 의인의 집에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 보호하신다, 복을 내려주신다 말씀을 해줍니다. 34절에 계속해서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합니다. 이 거만한 자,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자, 정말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나는 뭐 필요한 게 없어, 내가 하나님이 왜 필요해, 그렇게 사는 자들에게는 약한 위치에 서 있다고 말씀을 해주는 말씀이에요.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강한 것 같지만 몹시 약한 자들이다. 하지만 겸손한 자, 사람들이 볼 때 약한 자, 겸손하면 사람들이 그걸 오해하고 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저 사람이 힘없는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은 몹시 강한 자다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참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강한 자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과 하나님 없이 사는 삶 차이점이 몹시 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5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영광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때 우리가 나중에 면류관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구원의 면류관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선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말씀을 해주잖아요. 하지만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지금 자기에게 있다는 지혜, 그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는 수치가 있을 것이다 말씀을 해줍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지만 끝에가 모든 것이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영광이 있을 것이고 자기 잘났다 혼자 하나님을 버리고 사는 사람에게는 수치가 될 것이다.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이 수치가 될 것이다 말씀을 해줍니다. 정말 세상 안에 살면서 남과 잘 지내야 좋은 관계를 맺어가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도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만큼 다른 사람에게 그대로 베풀어라 하는 말씀이었어요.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서로 간에 좋은 관계를 이어가며 살아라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 편에 매달려 사는 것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준 것입니다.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 우리는 사람들과도 내 이웃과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고 하나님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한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다면, 내가 살 수 있다면 판잣집에 사는 것이 궁궐에 부하롭게 궁궐에 하나님 없이 사는 것보다 낫다는 것이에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 지낼 것이다. 오늘도 이렇게 십자가로 큰 은혜 받은 우리 정말 여유 있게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나누며 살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을 주고 받아가며 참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기쁜 모습으로 살아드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명심하시고 꼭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련하고 참 어리석고 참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저희들을 아껴 사랑하시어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명심하고 정말 우리 이웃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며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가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명철을 가지고 주님이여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바라고 늘 예수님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